안녕하세요, 윤호입니다. 유노의 풍경. 오늘은 무거운 발걸음으로 한 달여 동안 쌓여왔었던 공과금을 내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참 신기하죠? 따사로운 봄날 햇살과 그리고 더 이상의 바람이 불어도 나부끼지 않는 겨울은 어느샌가 이미 금세 사라진 상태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로나19 사태 때문에 집 밖을 나서기 엄두도 안 나는 이 시기, 이 시국에 은행에는요, 노인연금을 받기 위해서 줄을 서고 기다리고 계시던 나이 많으신 어르신분들과 가끔 요즘 여러분도 알다시피 코로나 사태 때문에 그런지 골목길이나 집들 사이사이마다 그 택배 박스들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연세 지긋하신 분들이 그 마스크도 없이 심지어 맨손으로 박스를 접은 걸 펼친 상태에서 파지를 줍는 모습들을 많이 목격하게 됩니다. 심지어 요새는 새벽 늦은 시간대에도 새벽 배송을 개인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이 생겨났더라고요. 오늘은 참 어머니하고 저한테 우울한 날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눈부신 햇살과 따뜻한 봄날인데 불구하고 제가 비 내리는 ASMR 브금을 좀 깐 상태고요. 오늘은 집에서 공과금을 내려가는 그 따뜻한 햇살이 마주하는 그 길거리 풍경을 좀 찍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어김없이 길거리에는 연인들 간에 꽁냥꽁냥하며 커피를 마시면서 지나가는 연인들을 보고요. 또 간헐적으로 그 커피숍의 그 유리창문을 보면요, 참 여유롭게 노트북 하나 딱 펼쳐놓고 영화를 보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때로는 거기 안에서 공부하는 사람들을 볼 때마다 참 부러움 아닌 부러움을 사게 했었던 그런 풍경들을 보면서요. 지금 제 자신의 참 처해 있는 이 가난이라는 이 참 빈곤함이 참 피곤하고 많이 힘들고 지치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눈 호강을 한 것 같았습니다. 후리지아 꽃을 들고서 입학을 하거나 졸업을 하는 사람들한테 꽃 한 다발 선물해주는 날이기도 한데 요즘 코로나다 보다 해서 그건 거의 정지된 상태로 살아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본의 아니게 집돌이 집순이가 될 수밖에 없었던 삶이 되기도 했고요. 특히나 그 가난하고 또 궁핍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저 같은 세층 계층한테는요, 더 힘들고 더 지치고 더 고달픈 나날이기도 했습니다.
어김없이 무거운 발걸음으로 공과금을 내려가는 길이었고요. 집에 돌아오는 길에 하나하나 사진으로 사진을 찍는 그런 포토그래퍼가 되었답니다. 유노의 풍경, 오늘은 공과금 내려가는 길에 제가 찍었었던 사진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뭔지 아시죠? 목련꽃입니다. 하얗게 핀 목련꽃. 저는 하얀색으로 핀 목련꽃을 보면 무슨 생각을 하냐면요, 마치 하얀 드레스를 입은 요정이 생각납니다. 요정이라고 하면 되게 웃으시겠지만, 왜 개나리꽃 따다가 공중에 던져보면은 빙그르륵 하면서 헬리콥터처럼 빙그르륵 돌면서 떨어져 내려가는 거 보면은 노란 원피스를 입은 요정이 생각나기도 하듯이, 모란 꽃이 핀 나무를 보니까, 만개한 걸 보니까 참 눈이 운치가 좋더라고요. 따사로운 햇살을 맞으면서요, 벤치 하나 있으면은 이 목련꽃이 하나하나 떨어져 갈 때까지 바라보고 있고 싶은 마음이 참 들기도 했었고요. 또 내려가는 길에, 이거 보십시오. 또 다른 한 건물 뒤편에 이 목련이 펴있는 곳을 보았습니다. 길 바깥 큰 길로에서 나가면요, 그 아파트 단지 앞에 벚꽃이 피기도 하는데, 요즘 벚꽃 구경하기 참 힘들죠, 여러분. 저의 이거 찍은 이 사진, 목련 <coughs> 나무에 핀 목련꽃을 보면서요, 대리만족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방금 뭘 먹고 나서 그게 목에 걸려서 잠깐 기침 좀 했습니다. 저는 하얀 이 목련꽃을 보면요, 전 남자잖아요. 근데 저도 모르게 결혼하고 싶어집니다. 여러분도 아시죠? 하얀 원피스를 입은, 드레스를 입은 어여쁜, 저는 참고로 글래머스럽고 육감적인 여자를 좋아합니다. <laughs> 특히나 또 돈도 많으면 또 좋겠고요. 돈 많은 여자분 만나서요, 절 좀 이렇게 데려가 주십시오. 이게 하얀 꽃길로만 딱 펼쳐진, 목련 꽃길로 딱 펼쳐진, 꽃길로 걸어가고 싶은 봄날을 꿈꿔봅니다. 따사로운 햇살과 봄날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이런 풍경과 절경 속에서도요, 제 마음은 여전히 추운 겨울이었습니다. 꽃을 하나 제대로 피우지 못한 그런 봄날 아닌 봄날이 되었죠. 참 중간중간에 멈춰서면서도 이렇게 보게 됐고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목련꽃이 지게 되면요, 좀 많이 흉합니다. 목련꽃은 떨어지면요, 그게 마치 녹슨 샘 물 마냥 그 적색의 물빛깔이 띄면서요, 좀 흉물스러운 지저분함이 되기도 하죠. 그래도 이렇게 따사로운 햇살을 비추는 봄날에 그 공과금 내려가는 그 길거리가 참 무겁고 집으로 돌아오는 그 길거리도 참 무겁고 버거웠습니다. 남들은 웃고 떠들고 또 남들은 연인 간에 꽁깡꽁냥하고 또 남들은 가족의 손을 붙잡고 엄마와 아이들과 함께 뛰놀고 걸어다니면서 웃는 소리를 듣고 있으면요, 진짜 딴 나라 딴 세상 사람들 같더라고요. 아무튼 마음을 참 안정화시켜주는 마음으로 이날 집으로 돌아왔답니다. 이날 또 월요일이었죠 아마. 공과금 내러 갔다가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이렇게 사진 하나하나 찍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마트에 들릴 일이 있었어요. 어머니한테 비싼 커피 이제 못 사드리니까 캔커피 하나 사드리려고 이제 마트 들리러 저희 동네 약국에도 이렇게 줄을 서 있더라고요. 마스크 사려는 분들로. 저희 어머니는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 자기 생년월일에 맞게끔 이제 사는 날이기도 했는데 어머니한테 이 사진을 보여드렸더니 좀 걱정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마스크 참. 그래서 요즘 맛집 다음으로 줄 서서 사야 될 게 마스크 아닙니까? 약국이 여기 언덕바지 위쯤에 있는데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줄 서 있는 거예요. 여기 연세 많으신 분들도 참 많고 그렇죠. 이런 분들 때문에 나중에 여기 한 명이라도 코로나 환자가 있거나 아니면은 여기서 기침하는 사람 한 명 있으면은 난리 나는 거겠죠. 전 솔직히 나라에서요, 동사무소나 구청을 가난한 사람들을 통해서 이렇게 배송식으로 해서 개개인의 집으로 이렇게 배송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가족순으로요. 그럼 얼마나 좋습니까? 이렇게 불편스럽게 이렇게 줄 서서 마스크 사는 것보다는 이렇게 거리두기 운동하자고 한답시고는 맨날 이렇게 줄 서 있게 하잖아요. 참 이게 말이 어폐가 다르다고 참 어불성설인 것 같더라고요. 이게 간격 띄엄 때문에 사는 사람 세상입니까? 저는 요즘 여동생네 집에 갈 때도요, 옆에 사람이 있으면 일부러 피해요. 아니면 제가 사람이 옆에서 온다 싶으면 제가 거리를 좀 두고 옵니다. 심지어 저는 어머니 모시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도요, 어머니하고 일부러 거리를 두고 와요. 진짜로. 지금 계속해서 점차적으로 경기도권이고 어디고 지금 또 외국인들도 많이 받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어느 날 여러분 서울이 함락되면요 끝입니다. 끝. 진짜 지금 경기도권이랑 서울 막 간당간당 하잖아요. 지금도 계속 문자 옵니다. 지금 또 중랑구청 뭐 어디 무슨 성북구청 무슨 어디 구청 어디 구청에서 뭐 확진자 나이 몇 세 누구누구 이렇게 나왔다고 말 나오잖아요. 아휴, 나중에 동네 근처 어디 이걸 또 터지잖아요. 그럼 저는 이제 여동생네 가도요, 집 밖에서 이제 어머니를 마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들한테도 혹시라도 큰 피해가 입을까 봐서요. 이날 월요일이었는데 참 따사로운 햇살과 꽃향기가 향기로웠던 봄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날 집에 돌아와서 제가 유튜브 동영상 업로드 제작을 하고 있었는데 여동생이 뜬금없이 아이들을 데리고 온 거예요. 유모차 태우고 4살 된 애들. 걔네들 거의 한 3개월 내내 집에 있다가 나온 거였는데 저희 집 옆에 그 오래된 그 이발소가 하나 있습니다. 옛날식으로 잘라주시고 면도해주시는 그 아저씨한테 아이들 데려가서 머리카락 자르고 그리고 집에 돌아온 길이었고요. 그래서 제가 어제는 솔직히 좀 뻗어서 잤습니다. 그리고 공과금을 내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저희 집 담장 벼락 앞에 이게 무슨 꽃인지 모르겠는데 자풀이죠. 원래 집 주변에 이게 자풀 같은 거 나오면 그 캐내거나 뜯어내야 되는데 왠지 이날은 따사로운 햇살과 봄날 맞이했던 게 참 기분 묘하게 좋아서 이렇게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꽃을 찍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이슴에서 꽃을 많이 찍었습니다. 희한하죠? <laughs> 먹는 음식도 사진을 찍고 꽃도 찍고 이럽니다. 근데 사람을 찍거나 그러진 못합니다. 오히려 맛있는 음식과 이렇게 절경이나 풍경 그리고 쌍둥이 조카들이 귀여운 모습들을 볼 때마다 사진으로 담아내고 있습니다. 저는요, 여유롭고 풍요롭고 가난에 찌들지 않고 고민, 걱정, 고민 하나 일절 없게 되면요, 저는 길거리에 우두커니 서 있는 가로등을 찍고 싶습니다. 마치 저처럼 혼자이니까요. 그리고 어둑한 밤이 되면 반짝반짝 비춰주는 하늘 아래 별이니까요. 그래서 가로등을 찍고 싶어요. 어딜 가든지 간에 말이죠. 좋은 카메라 하나 사서요. 지금은 아직 그런 여력도 없고 능력도 없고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그날이 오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유노의 풍경, 오늘은 공과금 내려가는 길에 찍어 보았었던 풍경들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습니다. 길거리에 목련나무도 보고요. 그리고 또 돌아오는 길에 또 다른 집 뒤편에 피어있는 목련나무의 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집 앞 마트에 들렀을 때 이렇게 줄 서서 마스크를 사는 진풍경도 보게 되었고요. 그리고 저희 집에 들어갈 때쯤에 담장에 핀 이름 모를 들꽃도 이렇게 사진을 찍게 되었습니다. 유노의 풍경, 오늘은 공과금 내려가는 길에 피어 있었던 봄날을 찍어 보았습니다. 고맙습니다.